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첫 번째 조병옥 음성 군수님이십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김김현, 김진영 축제 추진위원장님이십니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우리 강희진 품바축제 대회장님이십니다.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외에도 오늘 함께 도와주실 우리 음성사랑 나눔 공동체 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분들의 또 손맛이 함께 할아버지의 품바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우리 최기동 할아버님의 따뜻한 마음을 간접적으로 느끼면서 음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자원봉사자분들과 내빈분들께서 비빔밥을 맛있게 비벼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요, 네, 계란을 비벼주시기 바랍니다. 네, 야, 이게 1000인분을 한 번에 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함께 이제 주걱으로, 저게 1000인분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밑에서 또 골고루 양념이 또 스며들게 비벼주시고 계십니다. 또 음성하면 고추 아니겠습니까? 네, 음성 고추로 만들어진 고추장으로 맛있게 우리 비벼동체 분들께서 한 땀 한 땀 또 공을 들여서 직접 만들어주신 재료입니다. 그분들이 또 따뜻한 마음을 또 함께 느끼시면서 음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얼추 절반 가까이 비벼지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맛있는 비빔밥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내빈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께 더욱더 맛있고 따끈따끈한 비빔밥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내빈분들께서 또 밥이 완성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앞쪽부터 한 분 한 분 천천히 전달해 드리도록. 처럼 제가 음성 출신 아니겠습니까? 네, 음성 남신초등학교 한일중학교.
또 맛있게 잘 드셔줬다고 저희가 말씀을 한 분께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제가 또 전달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원봉사자분들과 우리 내빈께는 큰 또 따뜻한 마음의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얼마나 또 일단은 따뜻한 감사의 말 한마디가 이분들께는 또 행복으로 와닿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저요? 네, 저도 네, 또 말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음성에서 직접 기르고 재배한 채소와 야채, 그리고 음성에서 난 쌀, 그리고 고추장으로 만들어진 비빔밥입니다. 어떻게 맛있으신가요? 네, 앞으로 맛있게 드신 분들은 우리 또 음성의 농수산물 이런 거 많이 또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러면 딱 한 입만 네, 잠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안 먹어보고 또 맛있다고 하면 거짓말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두 입 먹으면 또 안 돼요. 요즘 다이어트 중이에요. 네, 그래서 한 입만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춤을 춘다. 얼씨구야 좋다.
어우, 말도 못하겠네. 아, 제가 작년에도 느끼지만 어떻게 간이 이렇게 딱 맞아요. 네, 짜지도 않고 또 그리고 맵지도 않아요. 이게 막 고추장이 별론 거는 뭐 맵기만 한데, 야, 이건 약간 달달하면서 매콤하면서 채소가 또 중간중간에 아삭아삭 또 씹히니까 너무나 맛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자원봉사 친구들도 이따가 다 끝나고 하나씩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요건 제가 잠시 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옆치기 영차 연가락 떼어보니
네, 지금 어디까지 받았는지 아직 못 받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직 못 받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한 분 한 분 직접 찾아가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목이 마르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근처 마트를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분께 모든 분들께 네, 오늘 지금 이곳에 많은 분들이 또 와 계신데요. 군수님께서 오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맛있나요? 예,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지금 아직도 계속해서 지금 담고 있으니까 저 뒤에까지 충분히 다 돌아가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우리 음성 축제는 이와 같이 사랑과 나눔을 주제로 하는 정신문화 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관광객 여러분, 국민 여러분 아무 부담 없이 이곳 축제장에 오셔서 비빔밥도 나누시고 내일은 또 천인의 여치기가 있습니다. 이 시간쯤 되면은 우리가 여치기를 하거든요. 이와 같이 나누면서 함께 체험하고 즐기는 그런 축제입니다. 그러니만큼 부담 없이 찾아주셔서 모두가 함께 즐기는 그런 축제로 발전시켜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음성군은 상상대로 음성입니다. 우리 음성을 방문하신 관광객 여러분, 여러분이 상상하는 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말씀 해주신 우리 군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노력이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이 대단히 고생이 많습니다. 또 이렇기 때문에 그분들께도 전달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